묵호역에 도착했어요.
오늘은 어떤 시공 현장인가요?
아, 오늘 시공 현장은 나도 몰라.
에?
<laughs> 아, 놀러 가자.
저희 둘이요?
어.
갑자기요?
아,
그래도 되는 거예요? 책상 빠지는 거 아니죠?
일하러 왔는데 일보다는 지금 먼저 하고 싶은 게 생겼어.
어, 팀장님 잘리면 저도 일 없어져서 안 돼요. 감당 가능하신 거죠?
잘리면은 이제 전문 유튜버로 뭐 돌아서는 거지 뭐. 카메라맨, 나 오늘 여기 놀러 갈 거야. 아, 야, 이거 다 우리 호야온돌 지금 깔 때잖아.
놀러 가자고 해놓고 또 일하자는 얘기예요?
<laughs> 야, 여기를 다 깔면 여기, 야, 이거, 이거 되게 멋있게 생겼다. 스카이밸리. 이거 옆에 있는 거잖아. 가자. 감성 있지 않냐? 뭐야, 이거. 막아놨네?
아이씨.
<laughs> 이거를 책임을 다 그냥 질 거를 예상하고 그냥 들어갈까?
어, 그러네. 본인이 책임지면 들어가도 된다는 소리 아닌가?
어, 내가 책임지면 들어가는 거잖아. 야, 비밀번호 대봐. 이거 몇 번이야?
비밀번호 사팔육인가?
아, 내가 책임도 못 지게 하네. 아씨.
아, 팀장님 이거 겨울바다 좀 낭만 있네요.
겨울바다 낭만이 있는데 우린 지금 일하러 왔잖아.
아, 오늘 노는 거 아니었냐고요?
일은 해야 되겠고 머릿속은 놀고 싶고. 아, 이 스카이밸리 저기도 막아놨네.
에?
어, 야, 저기 위에 사람 있네.
아, 여기로 못 가고,
여기는 진입을 못하고 저기에서 저쪽, 저쪽은 움직일 수 있는 거, 저 반대쪽으로.
아, 딴 데로 가야 되나 보네. <laughs> 아니, 저는 진짜 오늘 망한 줄 알았잖아요. <laughs>
아니야, 근데 저 몰라. 저 관계자일 수도 있어. 저거 눈 치우는.
어, 팀장 오늘 망했는데요?
눈 치우네. 노는 것도 맘대로 안 되는구나. 아, 야, 저기로 가자. 논골담길.
무지 높은데요? 팀장님 다리 괜찮으시죠?
이 정도는 끄떡없지? 야, 저 바다 봐라, 저거. 우중충한 바다. 어? 이것도 감성 있고 좋네.
야, 긍정적이시네요. 그냥 날씨 최악인데 그냥.
아, 뭐, 최악이냐?
<laughs>
<laughs> 기차에서, 아, 왠지 막 그런 느낌 있잖아. 아, 막 일하러 가는데 일하기 싫어. 그래서 우리 그냥 묵호에서 내린 거 아니야.
아하,
동해까지 안 가고. 하, 일탈이지, 일탈.
여기 놀러 오시려고. 아, 근데 여기 사시는 분들은 다리 무지하게 단단하겠네.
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모노레일을 달아달라, 뭐 이런 민원을 넣겠지.
저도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어때, 카메라맨? 일탈하길 어떻게 잘한 거 같지?
아, 놀러 온 게 아니라 운동하러 온 것 같은데요?
저 등대, 저런 데도 추우면 뭐 우리 호야온돌 뭐 닦을 수 있잖아.
아, 호야온돌 여기다가요.
어, 등대에다가 등대지기 얼마나 춥겠어.
전국에 계신 등대지기 분들 호야온돌한테 연락주세요.
연락 안 오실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욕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
이거 올라갈 수 있습니다.
등대를?
네, 원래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. 막아놓은 거 아니겠죠?
뭐야?
닫아놨나 보네요. 하, 일하러 가야겠는데요? 팀장님?
싫어. 아까 눈 치웠던 사람들이 있던 곳이 여기였나?
맞는 것 같은데요?
그냐? 가보자. 아이씨, 막아놨네. 어? 근데 여기 열 시부터 매표래. 아, 열 시 넘었구나. 얼마나 내가 놀고 싶으면 이러겠냐. 뭐 호야가족분들한테 뭐 정보나 주지 뭐. 입장료가 이렇게 있고, 난 아직 경로자 쪽은 아니고.
아, 맞아요?
야, 씨.
이런, 이런 거 좋은데.
홀쭉해졌네. 아, 난 원래 홀쭉한데.
<laughs> 맞죠.
웃었냐? <laughs> 나 웃었냐?
<laughs>
아, 이거, 이거 커지는 거야. 오, 커졌어. 자, 가자. 오, 예쁘다, 야. 등대 그 집. 야, 한번 들어갔다 오자. 가자. 너 부산 감천 벽화마을이라고 너 혹시 가봤냐?
저는 처음 들어봅니다.
처음 들, <laughs> 너 처음 들어보는 거가 굉장히 많지?
아니 뭐 인생도 처음이에요.
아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왠지 그냥 그 느낌 살짝 들었어, 지금.
아, 발 조심하셔야 됩니다.
어. 음. 여기서 이제 굴렀다가는,
놀러 왔다가 이제 다치기까지 했다고 그냥.
그러니까, 그러면 이제 책상뿐만 아니라 욕, 욕까지 그냥 욕.
저 넘어져도 보험 되나요?
너 저기, 저거 들어놨을 거 아니야? 생명보험 들어놨을 거 아니야?
생명이요?
어, 생명보험.
그렇게 거기까지 가요? 받아주셔야죠.
생각해볼게.
제가 그래서 팀장님 뒤에 있잖아요. 이번은 좀 망했지만 이제 많이 봐주시면 다음에도 뭐 갈 수도 있겠죠 또.
꾹 팀장의 일탈을 만약에 호응을 해줬어. 그러면 뭐 이제 계속 일탈이니까, 계속 일탈이니까.
<laughs> 길을 모르겠네.
야, 꾹 팀장이 가는 곳이 길이야. 너 몰라?
예.
여기서 진짜 내가 한번 굴르면 진짜 그림은 나오겠다. 어?
그래서 찍고 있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
갑자기 그 다음 장면이 막 병원 입원실에 막 누워있고 막.
여기 어딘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여기는 묵호항 앞에 있는 이제 시장이겠지, 시장. 아, 복권 하나 사야 되는데. 야, 만 원만 꿔줘.
<laughs> 이거 저 올릴 거예요.
올려. 야, 만 원 빨리 내놔.
<laughs>
야, 너 하나, 나 하나. 그럼 내가 이제 오천 원 꾼 거다.
네. 에? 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야.
아니 근데 아니, 저는 살 생각 없었잖아요. <laughs>
알았어. 야, 그럼 내놔. <laughs> 이게 당첨이 됐어. 너가 갖고 있는 게. 그럼 너 거기서 오십 퍼센트를 나한테 띄워줘야 돼. 그 의무가, 의무가 있어. 사무실에 갑자기 안 나온다든가 뭐 이래버리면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. 여기가 이제 묵호시장 동문 들어가 볼까요? 난 이런 재래시장 다니는 것도 좋아해. 가격 흥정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먹고.
저도 어릴 때부터 시장은 많이 가서 시장은 좋아합니다.
어떻게 지금 좀 시장하냐 안 하냐? 야, 내가 실명은 밝히긴 어렵고 회사 고위층에 계신 분이 대왕문어를 한번 코야 가족들한테 쫙 보여줘라 뭐 이런 반농담식으로 얘기한 걸로 봐서는 대왕 문어까지는 먹어도 괜찮다는 신호 아닌가?
어, 문어 숙회 엄청 비싸던데? 가능한가요?
진짜 저거 저렇게 할지 몰랐네 이럴 수도 있어. <laughs>
이게 뭐라고요?
도치알탕. 야, 국물이
네.
아, 일단 담백하고 잡내 하나도 없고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회사 고위층께서 문어를 잡으라고 그랬는데 잡았어요.
<laughs> 젓가락으로 잡았네요.
분명히 잡았습니다. 음!
아, 오버하지 마세요.
아, 평소처럼 하세요. 오버하지 마시고.
야, 이거 지금 평소처럼 하는 거야, 지금.
편하게 하세요, 진짜로. 막 음 이런 거 하지 마시고.
아이, 그거 진짜로 한 거야. 오늘 저기 접자.
아, 촬영 접고 저희가 문어 잡으러 가나요?
<laughs> 우리가 먹은 거는 도치 알탕, 그 다음에 문어 숙회. 진짜 맛있어. 우리 지금 맛있는 거 먹었는데 함께하는 우리 동료들한테도, 아씨, 저게 보이네. 대게빵.
빵에 대게가 들어간다는 건가요?
붕어빵 뭐 이런 거 아닐까? 붕어빵에 붕어 들어있냐?
<laughs> 아, 대게빵에 대게가 없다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자, 리얼 시공 현장 꾹팀장이 간다의 꾹팀장입니다.
팀장님 오늘 놀고 끝 아니었어요?
일은 해야지. 아니, 너 그냥 갈라 그랬어?
네!
카메라맨 정신 안 차려?
죄송합니다.